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에, 이 새벽에 하나님 예배 후 첫날의 새벽을 깨우는 마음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실 때에 그 말씀을 잘 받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이 또 우리 환경들을 하나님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실 줄 믿고 예배 시종을 온전히 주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신명기 14장 22절입니다. 신명기 14장 22절로 29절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22절 먼저 읽겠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이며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매 3년 끝에 그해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아멘. 네, 오늘 말씀이 더 중요한 정의, 긍휼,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는 11조를 하라는 말씀이 앞에 22절부터 27절까지 나와 있고, 그건 매년 곡식을 거둘 때에 11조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매년 한 번 곡식을 거두면 한 번 11조를 하는 거겠죠. 그런데 혹시 우리나라에 이모작도 있었으니까 두 번 거두면 그거에 대한 11조를 하는 걸 테고, 근데 여기 이제 28절 이하에 보면 매 3년 끝에 하는 11조는 좀 다른 내용입니다. 이것은 앞에 나온 11조는 소득의 11조를 하라는 뜻이지만 뒤에 나온 11조는 저축하래요. 11조를 저축을 해서도 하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 말씀이 이제 소산의 10의 1을 다 내어서 성읍에 저축하여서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대상들, 레위인이나 과부나 고아나 객이나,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한 손길에는 미리미리 준비해 두라는 거예요. 와, 나 먹을 것도 없는데 도울 것을 미리 준비해 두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잘 서로 나눠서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23절의 내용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예루살렘. 그러나 신명기가 쓰여질 때는 이제 아직 예루살렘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않았고 다윗의 때까지 이제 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성전을 건축하기 훨씬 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언하시는 겁니다. 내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고, 그 예루살렘을 우리는 오늘날 하나님이 그 마음을 두시고 그 눈을 두신 곳이라고 말합니다. 즉 성전에 눈을 두시고 예수 그리스도께 눈을 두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를 성전된 몸 또는 교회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은 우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택하신 우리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뭘 하라 그러냐면 그 십일조를 가지고 즐거워하랍니다. 하나님께 드려놓고 어떻게 즐거워하는가? 이제 서로 나누고 즐거워하는 건데, 여기 보면 거기에 모여서 즐거워하라고 돼 있기도 하고 또한 하나님께 드리고 즐거워하라고도 돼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그 다음에 바로 이어져 나옵니다. 처음 난 것을 먹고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항상 배울 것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려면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배우는 데에 마음을 쏟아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십일조를 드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십일조를 왜 드리는지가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는 근채의 십일조와 소득의 십일조와 채소들과 그런 것들은 다 드리면서 정작 중요한 것은 버렸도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정신을 버렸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이 매일 성경의 내용 그 제목에는 십일조 정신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분별하여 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신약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들이 너희가 그들의 의보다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먼저 율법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뜻을 받아들이고 살았어야 되는데 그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그 형식대로만 산 거예요. 그 형식만 가지고 있고 껍데기는 가지고 있는데 내용, 정신은 버렸다, 그런 뜻입니다. 그 정신이 바로 정의나 긍휼이나 공평이나 믿음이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예를 들면 10의 1조를 드릴 때에 내가 이거 10개를 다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부족하면 어떡하지? 하면 10의 1조를 드릴 수 없는 거예요. 3년에 한 번 더 10의 1조를 떼야 되면 전에 10의 1조씩 떼서 9 가지고 겨우 살았는데 또 10의 1조를 추가로 떼면 난 어떻게 살지? 이렇게 생각하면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는 6년 차에는 아예 밭을 경작하지 말랍니다. 그리고 객이나 가난한 사람들이나 들짐승들을 위해서 버려두랍니다. 땅을. 그러면 적어도 3년치, 2년 반 이상의 식량이 6년 차에 걷어들여야 돼요. 그리고 7년 차에 쉬고 6년 차에 걷어들인 걸로 6년 차에 먹고 7년 차 경작을 하지 않으니까 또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8년 차에 씨를 뿌려서 거둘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3년 가까운 시간을 곡식이 6년 차에 걷어들인 걸로 3배의 곡식을 주셔야만 그게 가능한 거예요. 평소에 먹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디서 훈련시키셨냐면 광야에서 만나를 거둘 때에 하루치 먹을 것만 가져가라 그랬어요. 그리고 더 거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열어보니까 이틀째는 다 썩었어요. 그런데 엿새째는 다음날 안식일 것도 거두라 그럽니다. 근데 안 썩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공급하시고 채우시고 주시는지를 40년 동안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밟을 때에 너희가 경작하지 않은 것들을 수확할 것이고 짓지 않은 성읍을 차지할 것이고 너희가 수고하지 않은 것들을 갖게 될 것이다. 그렇게 표현하시는 이유는 다 내가 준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셔야 거둘 수 있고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십일조 정신의 가장 핵심은 하나님을 아는 데 있습니다. 나는 이런 여호와라. 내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너희를 먹이고 입히고 공급하는 하나님이라. 내 하나님이다. 그럼 내 하나님이 어떻게 공급하시는지를 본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그 공급하시는 방법을 신뢰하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내어놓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름을 두시려고 그곳에서 즐거워하고 먹으라고 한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대로 행하라는 뜻이고, 두 번째, 그때 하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라는 겁니다. 십일조를 통해서만 배우는 게 아니라 그곳에 가서 예배하는 거, 절기를 지키는 거, 하나님께서 주신 유월절이나 이런 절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은혜들을 스스로도 기억하고 또한 자손만대에 전파하고 가르쳐주고, 그 가르쳐준 것으로 인해서 그들이 천대까지 또는 영원토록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여라. 왜냐하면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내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에 왜 천대까지 누려야 되냐? 왜 영원토록 누려야 되냐? 나는 유한한 인생과 다르다. 영원토록 복을 줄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이다. 이 말씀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과 그분을 높여드리고 경외하는 일에 매일같이 마음을 쏟으라는 거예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10의 1조가 열 중에 하나만 하나님 겁니다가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 겁니다라는 표현이라 그랬죠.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라는 것은 내 삶과 시간과 나의 재물과 재능과 생명과 모든 것이 하나님 거기 때문에 그분이 주신 것을 기억하고 가르치고 이어주고 그렇게 잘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 때에 그 복을 계속 누릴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26절에 가서 보면 세 번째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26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이건 뭐냐면 거기에 갈 때에 그곳에서 이제 소나 양이나 이걸 끌고 만약에 저 북이스라엘의 저 끝에서 와야 된다면 그걸 끌고 가다가 나도 지치고 소도 지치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멀거든 어떻게 하래요? 가지 마라가 아니고 그걸 다 돈으로 바꿔서 그곳에 가서 거기서 그와 같은 가치로 사서 그곳에서 드리고 또 그곳에서 나누라, 그런 뜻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즐거이 할 것이며, 이 중요한 부분이, 자, 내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으로 가라고 처음에 말씀하신 게 명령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는 어디서 즐거워하냐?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라는 게 예루살렘에서만 즐거워하라 이런 뜻이 아니라 우리가 즐거워할 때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어도 여호와 이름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팔아서 많이 돈을 싸지고 와서 많이 사는 사람만 즐거워하라는 뜻이 아니라 그렇게 된 사람은 그렇게 올 것이고 적게 가진 사람은 적게 올 것이고 다 하나님 앞에서 모여라. 그리고 거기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레위인이나 너희 중에 분깃이 없는 사람이야 기업이 없는 자들 저버리지 말라. 그러니까 많이 가져온 사람이 아, 이거 너무 많으니까 나 먹을 거 충분하니까 조금만 사갖고 가야지, 이게 아니라 그에게 주신 소산의 그 10분의 1을 챙겨가지고 오고, 적게 가진 사람은 또 그렇게 오고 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면 다 서로 나누면 다 배불리 먹고 하나님 앞에서 즐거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신약교회의 초대교회의 모습과 같습니다. 그때도 그렇게 했죠. 각 가정에서 자기가 쓰고 충분하니까, 넘치니까 하나님 주신 복이라 여겨 하나님 앞에 다 가지고 나옵니다. 그리고 다 가지고 나온 것을 교회에서는 다 필요한 대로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함께 즐거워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한다는 것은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함께 할 수 있는데 나는 배부른데 옆에 배고프면 함께 즐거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로서는 배부른 것이 곧 행복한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배불리 먹을 것이고 너희가 먹고 싶은 것을 늘 먹을 수 있을 것이고 곡식뿐만 아니라 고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결론입니다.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항상 마음에 새기고 또 기억하고 또 가르치고 배우고 전하면, 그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면, 그렇게 세 가지를 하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26절 말씀을 보면 다 읽어드리면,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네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자, 이것도 하나님께서 부족해서 그 다음 이제 매 3년 끝에 11조에 관한 이야기를 또 하십니다. 28절에 매 3년 끝에 그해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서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말씀 정리해 드릴게요. 이게 매년 하는 11조는 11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소득의 11조를 드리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기 위해서 믿고 그대로 따르는지를 보는 겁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신앙, 나 개인의 신앙을 보는 거예요. 11조를 처음에 기초 11조를 하는 것은. 근데 그 다음에 매년 3년, 매 3년 끝에 하는 11조, 또 7년에 한번 땅을 쉬게 하는 것, 또 7년, 49년, 50년 돼서 희년이 돼서 형제의 땅을 돌려주는 것, 이런 것들은 더 확장된 신앙입니다. 함께 하는 것, 복지를 말하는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그래서 내가 충분히 먹고 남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가지고 이웃을 섬기도록 하는 데까지 나아가라. 근데 그 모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배우고 하는 데 있어서 온 마음과 정성을 쏟아라, 그런 뜻입니다. 나 너의 하나님 여호와는 이런 하나님이다. 긍휼히 여기며 또한 정의, 공의가 실현되기를 원하며 너의 믿음을 늘 확인해서 그 믿음대로, 그 믿음의 분량대로 넉넉히 주시고 그 주신 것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겠다.
바꿔 말하면 너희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나는 넘치도록 더 부어주겠다. 본인의 그릇대로 그렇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이루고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우리의 손을 펼칠 때 하나님 그것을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손이 다 하나님의 복의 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50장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성민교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기억하고 그 말씀을 새기며 그 말씀을 배우기를 늘 즐거워하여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들로 더 성숙하고 성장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며, 또 담임 목사님의 건강 영육간에 강건한 은혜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이 같이 그 은혜가 흘러넘쳐서 누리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세 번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감사하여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10의 1조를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넉넉히 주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것이 다 우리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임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믿음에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하며, 하나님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으로 사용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나라에 많이 쌓아둘 수 있는 하나님.